팔월에는 최홍윤. 봄날에 서늘하게 타던 농심이 이제 팔부능선을 넘어서고 있다. 댄 더위 만나 허우적거리지만 기찻길 옆엔 선홍빛 옥수수, 간이역에 넉넉히 핀 백일홍, 모두가 꿈을 이루는 팔월이다. 숨 가쁘게 달려온 또 한 해의 지난 날들. 앳되게 보이던 저 새의 부리도 검어지는데 홀로 안간 힘으로 세월이 멈추겠는가. 목백일홍 꽃이 지고 풀벌레 소리 맑아지면은 여름은 금세 빛바랜 추억의 한 페이지로 넘어가고 마는 것. 우리가 허겁지겁 사는 동안 오곡백과는 저마다 숨은 자리에서 이슬과 볕, 바람으로 살을 붙이고 가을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.
단지 그 은공을 모르고 비를 나무라며 바람을 탓했던 우리. 그리 먼 곳보다는 살아있음에 고마울 뿐이고 살아간다는 것이 가슴 벅찬 일인데 어디로 가고 무엇이 되고 무슨 일보다 팔월에는 심장의 차분한 박동, 감사하는 마음 하나로 살아야겠다.